안녕하십니까. sanesane tv의 열구름입니다. 오늘 산행할 계룡산은 충청남도 공주시 반포면, 계룡면, 논산시 상월면, 계룡시, 대전광역시 유성구에 걸쳐 있는 산으로 최고봉은 해발 845m의 천왕봉이며 그 외 연천봉, 문필봉, 삼불봉, 관음봉 등 20여 개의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천왕봉은 군사시설이 있어 출입할 수 없어 해발 766m의 관음봉을 정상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전체 능선의 모양이 마치 닭벼슬을 쓴 용의 형상을 닮았다 하여 계룡산으로 불렀다고도 하고, 또 조선 초기 무학대사가 산의 형국이 금계포란형, 비룡승천형이라고 일컬었는데 여기서 계와 용자를 따서 계룡산이라고 부르게 되었다고도 전해집니다. 계룡산은 신라 오악 중의 하나인 서악으로 꼽혀왔으며 예로부터 풍수 지리상으로도 한국 4대 명산으로 꼽혀 조선시대에는 이 산기슭에 새로이 도읍지를 건설하려 했을 정도입니다. 특히 정감록에서 이곳을 큰 별난을 피할 수 있는 장소라고 해서 한때 신흥종교와 유사종교가 성행한 적도 있었던 장소입니다. 계룡산은 계곡마다 소와 폭포가 절경을 이루고 삼국시대부터 큰 사찰이 창건되어 동쪽으로는 동학사, 북서쪽으로는 갑사, 남서쪽으로는 신원사가 산림 속에 자리 잡고 있으며 자연경관이 빼어나 1968년 12월에 지리산에 이어 두 번째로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또 이곳의 지질은 화강암으로 급경사의 암벽이 능선 곳곳에 포진하고 있으며 특히 관음봉에서 삼불봉으로 이어지는 성곽처럼 생긴 능선인 자연성릉은 계룡산 산행의 백미로 꼽히고 있습니다.
여기는 계룡팔경 중 하나인 은선폭포입니다. 계룡팔경은 대표적인 관광명소로 제1경은 천왕봉의 일출, 제2경은 삼불봉의 설화, 제3경은 연천봉의 낙조, 제4경은 관음봉의 한운, 제5경은 동학사 계곡의 숲, 제6경은 감사 계곡의 단풍, 제7경은 은선폭포, 제8경은 오누이탑의 명월입니다.
천왕봉 대신에 정상 역할을 하고 있는 관음봉에 도착했습니다. 아래쪽에는 널찍한 정자도 있고 정상에서의 조망도 빼어납니다. 서쪽으로 가까이는 문필봉과 연천봉이 보이고 북동쪽으로 자연 성릉을 따라 삼불봉이, 그리고 남쪽으로는 쌀개봉과 최고봉인 천왕봉의 멋진 봉우리들이 보입니다.